안녕하세요. 친절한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쏘렌토 mq4 차량이 있는 라이트 기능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잠깐 뭐 유튜브라든가 이런 영상을 찍다 보니까 어떤 분이 라이트 작동하는 것에 대해서 잘 이제 모르셔가지고 전화를 오셨어요. 그래서 그거를 설명드리다 보니까 라이트 기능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걸 잘 이해를 못 하셔가지고 작동을 못 하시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영상을 좀 찍게 되었습니다. 이제 쏘렌토 라이트는 핸들에서 보시면 이제 좌측 상단에 이렇게 라이트를 조작하는 레버가 있습니다. 이 레버가 이제 그 라이트 조작하는 레버가 되는데요. 이 보시면 이제 요게 이제 라이트, 우리 전조등 등이 이제 표시되는 부분이고요. 요거는 이제 안개등이 이제 표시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게 보시면 이제 오토라고 해가지고 상하로 이제 라이트가 돼 있는데, 요거는 전조등에서 보면 상향등, 하향등이 있습니다. 상향등, 하향등. 이제 그거를 이제 표시해 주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깜빡이, 좌측 또는 우측 깜빡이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요 깜빡이 등은 좌측 깜빡이는 여기서 밑으로 밑으로 내리시면 이렇게 좌측 깜빡이가 켜지고요. 예, 계기판에도 보시면 좌측 깜빡이 등이 켜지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우측 깜빡이는 위로 올리면 이렇게 우측 깜빡이 등이 켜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라이트도 보시면 저 밑에 보시면 이제 off부터 오토, 그 다음 미등, 전조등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요 삼각형 표시가 현재 요 등의 현재 위치를 나타내 주고 있는데요. 현재 등은 이제 오토 기능에 놔뒀습니다. 오토라는 것은 이제 바퀴의 밝기에 따라 가지고 자동으로 라이트가 어두운 데서 지하 터널이라든가 지하 주차장이나 터널을 지나갈 때는 라이트가 자동으로 켜지고, 이렇게 밝은 데 나왔을 때는 라이트가 꺼지고, 그러니까 운전자가 따로 조작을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라이트가 이제 켜주는 그런 기능이 오토 기능인데요. 이 오토 기능에 놔두시면 이제 자동으로 라이트가 켜지는 거고요. 이제 수동으로 하고자 할 때는 라이트를 끄고자 할 때는 요 밑에 이렇게 내리면 라이트가 이제 꺼지는 거고요. 오토에 놔두시면 요 계기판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off, auto, 예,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계기판에도 이렇게 현재 라이트 그 위치가 표시가 되는데요. 예, 오토, 예, 미등, 전조등 이런 식으로 라이트를 요 레버를 위아래로 이렇게 위아래로 조작하면서, 예, off부터 시작해 가지고, 예, 오토, 예, 그 다음에 미등, 전조등 이렇게 라이트를 킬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라이트를 킬 때 이제 옆에 이제 레버가 있는데요. 요거는 안개등 레버입니다. 현재는 안개등이 꺼져 있는데요. 요 레버를 위로 이렇게 미시면 이제 안개등을 켤 수가 있어요. 요 안개등 켜지는 요건은 요 왼쪽에 있는 라이트가 켜졌을 때 안개등이 같이 켜지는 겁니다. 현재는 off 상태이고요. 오토였을 때는 이제 주변의 밝기에 따라 자동 라이트가 켜지는 거고요. 여기서 미등을 켜게 되면, 예, 계기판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게 전조등불입니다. 전조등불이고 옆에가 이제 미등, 아니 안개등 불입니다. 그래서 안개등 불이 이제 같이 켜져 있는 거고요. 예, 안개등이 같이 켜지게 하려면 요 레버가 off에서 요 위로 올라가 있어야 합니다. 올라가 있어야지만 라이트를 켜질 때 같이 이제 안개등이 같이 켜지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는 미등 상태고요. 이렇게 키면 이 전조등이 이제 같이 켜지게 되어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라이트를 조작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라이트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현재 이쪽에 보시면 이제 오토 기능이 되어 있는데, 오토 기능에서 이제 위 아래로 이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상향등, 하향등을 말하는 건데요. 현재 상태는 이제 하향등이고요. 예. 여기서 상향등을 켜고자 할 때는 이 레버를 위로 미시면 됩니다. 위로 미시면 상향등을 켤 수가 있고요. 현재 오토 기능이 되어 있는 것은 이제 야간에 운전하실 때 이제 자동으로 이제 상향등, 하향등을 켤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예. 이제 요거는 이제 하이 빔 보조라는 기능이 되어 있어 가지고 이제 운전자가 이렇게 내리면 이제 파란색 불로 상향등이 켜져 있거든요. 이제 켜져 있는데 만약에 마주 오는 차가 있을 경우에는 이 라이트가 자동으로 이렇게 하향등으로 전환이 됩니다. 하향등으로 전환됐다가 차가 지나가면 자동으로 이렇게 상향등으로 켜지는 기능이 있는데요. 그거를 바로 하이 빔 보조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하이 빔 보조 기능이 여기 보시면 오토로 자동으로 된다는 뜻이 이제 오토라는 기능이 되는 거고요. 이제 운전하시다가 내가 상향등을 키겠다 하시면 요 레버를 밑으로 내리시면 이렇게 상향등이 켜지는 겁니다. 그리고 예, 수동으로 이제 조절할 때 이거를 위로 다시 올리면 이렇게 하향등으로 전환되게 되어 있고요. 이제 운전하시다가 이제 상대방 차에게 경고를 할 때 이제 경고등을 켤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경고등을 켤 때는 요 레버를 위로 이렇게 올리시면 예, 경고등을 켤 수가 있겠죠. 예, 요거는 이제 올린 만큼 그 라이트가 켜지는 거고요. 자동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예, 올리고서 내려놓으시면 바로 이제 경고등만 켜지고 예, 불이 꺼지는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겠습니다. 그래서 라이트는 현재 이렇게 이제 작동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 레바는 항상 이제 오토에 놔두시면 좋으세요. 오토에 놔두시면 자동으로 이제 밖에 밝기에 따라서 이제 어두운 데 들어가면 라이트가 자동으로 켜지고, 밝은 데 나오면 자동으로 라이트가 꺼주는 그런 기능을 이용할 수가 있고요. 특히 야간에 운전하실 때 오토 기능 놔두시면 야간에는 라이트가 자동으로 켜졌다가 이제 뭐 원하시는 목적지 또는 자택에 도착하셔가지고 차에서 내리실 때 시동을 끄고 내리시잖아요. 그러면 라이트가 일정 시간 이게 켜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헤드램프 에스코트라는 기능인데요. 그 기능은 이제 주변에 가로등이 없거나 불빛이 없을 때 운전자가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을 만큼 대략 1, 2분 정도 라이트가 켜주는 그런 기능인데요. 그 기능을 이용하시려면 라이트가 오토에 있어야지만 그 기능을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헤드램프 에스코트 기능을 이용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예. 그리고 이제 시동을 이제 꺼진 상태에서 이제 밖에 카메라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주간 표시등이라 해가지고 이제 헤드램프 위쪽에 이제 LED 등 타입으로 해가지고 주간 표시등이 이제 켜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요것은 이제 주행 중에, 주행하실 때 이제 보시면 이제 주간 표시등이 켜져 있는데요. 현재는 아마 요 사이드 브레이크를 걸어놨기 때문에 등이 아마 꺼져 있을 거예요. 등이 꺼져 있는 것은 사이드 브레이크가 걸려 있을 때 등이 꺼지는 거고요. 요 사이드 브레이크를 해제하면, 약간 브레이크 밟고, 이렇게 해제를 하게 되면 주간 표시등이 아마 지금 켜져 있을 겁니다. 켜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요거는 주행 중에 계속 차를 상대방한테 알려주기 위한 그런 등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요 주간 표시등은 주행 중에는 항상 켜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차량에 있는 라이트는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운행 중에 내가 이제 뭐 비상등을 켤 때가 있잖아요. 비상등 켤 때는 요 내비게이션 요 하단에 보시면 요 삼각형 모양의 표시가 있는데요. 요게 비상등 버튼이세요. 그래서 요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계기판에 비상등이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비상등을 껐다 켰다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쏘렌토 mq4 차량에 장착되어 있는 라이트와 라이트의 사용 방법, 요 핸들 하단 쪽에 있는 이렇게 라이트 이제 조작 손잡이에 대한 사용 방법과 등이 켜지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친절한 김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